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많은 윰유비 및 고인물의 부캐가 새로이 아크라시아의 문을 두드림에 따라 숙제의 효율에도 눈에 띄는 변동이 있었다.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볼 것은 바로 쿤겔라니움과 카렐리고스 중 뭐가 더 돈을 많이 버느냐이다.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다. 위 그래프를 보길 바란다. 이 그래프는 파괴석 결정은 열 개당 구 골, 파괴강석은 열 개당 이십칠 골, 위명돌은 이십칠 골, 경명돌은 삼십 골로 계산할 경우 영수 일 회당 얼마의 골드를 벌 수 있는지를 나타낸 그래프다. 보면 알겠지만 쿤겔라니움은 일수당 이백칠십이 골을 버는 반면 카렐은 이백오십팔 골을 벌기 때문에 득템 요소를 제외한다면 쿤겔이 이득이라는 걸 알 수 있다. 또한 쿤겔은 매칭 기준으로 한 사람당 배템을 하나만 쓰는 반면 카렐은 신호탄의 배폭, 바폭과 회폭 등 최소 배템을 세 개는 쓰게 되기 때문에 배템값까지 감안하면 쿤겔이 기본 보상은 훨씬 더 이득이라는 결론이 된다. 참고로 말하자면 쿤겔은 오십육 수, 카렐은 사십칠 수를 돌면서 쌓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오차 범위를 감안하더라도 결론이 변할 일은 없다. 그러므로 손해를 보더라도 파괴강석, 수호강석, 경명도를 쌓고 싶은 사람, 혹은 자기는 좋은 유물 팔찌를 득할 자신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당분간은 카렐이 아니라 쿤겔을 돌기를 바란다. 어차피 카렐 이 망조의 짐승 망할 놈의 짐승은 숙제로 잡기에는 패턴이 좀 빡치는 부분도 있지 않은가. 그러므로 편안하게 반쯤 샌드백 상태인 쿤겔 짜음과 놀아보도록 하자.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